계시겠지만 재밌게 보신 분들 주변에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. 아, 감사합니다. 에스엔에스에 좀 많이 올려주세요. 어, 영화가 너무 많고 그래서 사실 우리 영화가 살아남으려면 여러분들의 입소문밖에 없습니다. 어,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는 또 무대에서 열심히 돌아다니겠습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<laughs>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이 영화 끝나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에스엔에스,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많이 해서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셨죠? 네. 어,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저희 주말에도 계속 무대 인사하니까 여러분들 또 오셔도 되거든요. <laughs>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종혁입니다. 네, 뭐 저랑 잘 안 어울리는 그 순수한 이미지 역할을 하느라고, 예, 재밌기도 하고 고생도 많이 하고, 네, 그랬습니다. 예, 재밌게 보셨으리라 믿고요. 저희 어머님도 계속 웃고 계시니까 참 제 기분도 훈훈해지고 좋습니다. 네, 어, 이제 원래 내일 개봉인데 오늘 좀 땡겨서 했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. 예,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, 예, 주위 분들과 또 같이 또 극장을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저희가 뭐 준비한 아주 작은 선물이 있는데 저희가 객석에 가서 나눠드리고 돌아가겠습니다. 네.
아니 오빠 안 받았어요. 안 받았어. 안 받았어. 맨 끝에 맨 끝에 맨 끝에.
멀리 안 가. 네. 아, 그럴까? 네, 많아서. 어, 없어요? 다 떨어졌네.
네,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. 저희 영화가 보다 더 많은 분들과 만날 수 있도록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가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